양팔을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 꼭들 잡고 타세요. 자, 한 번만 더 말씀드립니다. 양팔 벌려서 뒤에 있는 손잡이 꼭들 잡고 타세요.
무섭겠지?
출발합니다.
무섭지? 안 무서워?
이 중학생들은 어디 외국에 살다 왔나? 한국말 더 잘하는 거요?
아,
자, 그렇죠.
어, 인스프 느낌 온다.
어, 느낌 온다, 느낌 온다.
어, 느낌, 어.
아, 너네
어,
배웠잖아, 벌써부터. 할 거야, 너. 아.
아.
자, 이렇게 애기한테 뭐 이게 뭐야? 손잡이야? 그래도 애기들은 연다. 안녕. 귀여워라. 오늘 부모님이랑 같이 놀러 왔어요?
요 아저씨 거예요.
왔어요, 세상에.
눌렀다!
우와!
오,
야, 이거 진짜 무서운데?
몇 살이에요? 어, 나이 차이가 많이 나네. 이제 오늘 어린이날인데 선물 받았어요? 뭐 받았어요?
와! 와! 와, 더 해줘. 더 해주세요. <laughs> 더 해주세요. 아, 어디 더 해줘. 간다! 간다! 오!
아, 그래도,
아, 뭔데? 어, 애들 잘 타네.
아, 얘들 안 무섭나 봐.
우, 안녕. 어, 그러면 더 좋은데?
아저씨는 무서워. <laughs> 그만 탈래.
애들 더 탄대.
아, 나 힘들어. 아. 어.
보여요.
야, 가성비 좋다.
우와!
만세 한번 해주래. 만세! 아! 만세! 만세!
아저씨 너무 무서워, 근데.
어.
우와!
야, 만세가 더 재밌어. 만세가 더 재밌다.
오! 우와! 만세, 만세, 만세.
어. 어.
만세!
어.
다 청소할 일이 없어요.
아니, 언제까지 하냐고.
야, 한 번 더 해달라고 더 해줄 것 같아. 뭐? 한 번 더 탄다고?
한 번 더?
<laughs> 야, 더 간다, 더 간다.
아이, 브레이크 잡았어, 잡았어.
아, 아,
와.
아, 재밌다, 야.
와, 몇 살이야?
아,
여덟 살인데 이렇게 잘 타? 어.
아,
어. 어.
아,
뭐 변속이 이거 보인 줄 알았는데 자세가 왜 저런 거야?
이 아저씨? 젠틀 바나나. <laughs> 젠틀 바나나.
아, 재, 재미없는 유튜브야. 또 보여줄게, 지금. 아, 구독, 구독자 한 명 또.
이 아저씨. <laughs>
좋았어? 어, 뭐야? 어이구,
아, 재밌다.
아, 괜찮니?
어. 어.
어, 어, 잘 탄다.
어.
안 잡아준다.
어. <laughs>
우리 아들은 어디서 왔어요?
아,
어.
<laughs> 존나 재밌어. <laughs>
횡성이요. 아유, 왠지 고기를 많이 먹은 것
아,
가성비 좋네.
같더라. 횡성 한우죠.
야, 바이킹 괜찮다. 요거는 조금 힘들 수 있어. 몸에 근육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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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네 그러다 다치겠다.
저거는,
얘들아. 이제 다 끝나가는데, 제발 이번에는 아무도 다치지 않기를. 우리 여기 아디다스는 혼자 탔나요? 혼자 왔어요, 혹시? 아니면 가족들이?
아.
엄마, 엄마랑 아빠랑, 우와. <laughs>